어? 메이크업 했으니까 이제 마음껏.
어, 언니 염색했어요?
어?
염색했어요?
That's right.
아.
언니, 언니가 브아걸 비담이라면서요?
비담이 뭐야?
비담이 뭐게요?
비주얼 담당.
오!
그 정도는 이제 그냥 열심히 다 놀다가 비담?
언니 염색한 거 너무 잘 어울려요.
너무 예쁘다. 염색을 한 게 아니야.
어?
어? 어? 갔다 올게.
Baby you, 나의 사랑 그대 널 보면 나 함께 있으면 어둠은 사라져 시간은 멈춰서 음, 이 공간엔 너와 나 둘만 남겨져. Love is always painful. 널 알기 전 사실 나 두렵던 사랑이란 감정 날 울리던 함정 음, 그렇게만 생각했는데 우, 내 안에 빛이 되어줘 나의 맘을 알아줘 내 세상에 밝은 별이 되어줘. 후회하지 않을게 너의 이유 돼줄게. 처음부터 너와 나인 것처럼 가슴이 멎은 것처럼 아련해지는 걸. 내 하루는 이미 너 하나인 걸. 사랑한단 이유로 상처 주진 않을게. 처음부터 너와 나인 것처럼 Love you. 지금도 I was thinking about you. 잠들기 전 그저 널 생각해. 사랑이란 감정 스며들어 점점 음, 이렇게 네 생각나는데 우, 내 안에 빛이 되어줘 나의 맘을 알아줘 내 세상에 밝은 별이 되어줘. 후회하지 않을게 너의 이유 돼줄게. 처음부터 너와 나인 것처럼 Love you. 나만 너를 모른 채 살아온 것만 같아. 우린 마치 오래전 이미 시작된 사랑인 것만 같아. 가슴이 멎은 것처럼.
뭐 있어? 라인?
언니 있잖아요.
응.
쟤랑 저랑 누가 더 이상한 것 같아요?
너.
어.
언니 제, 제 그거 뭐야? 딱밤 때려요. 언니, 언니 그거 기억나요?
뭐?
언니랑 저랑 루브르 박물관 털다가 걸려서 경고 물렸는데 언니는 조각상인 척해서 저만 깜빵 갔잖아요.
응. 그게 뭔 말이야?
언니 조각상이라고.
야, 이 사진 뭐야?
엄청 옛날 근선이요.
이름은? 근선아.
스킨칠부 팬사인.
맞아, 저기 제가 찍혔어요. 그래서 갖고 왔어요.
어허? 이게 근선?
네. 언니 지금 비 온대요.
거짓말.
언니 보고 심장마비.
언니, 언니 성대 그 뭐야 성대모사 하나만 해주면 안 돼요?
우산상.
뭐?
스카이캐슬. 그 아갈머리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?
저를 믿으셔. <laughs> 전적으로. <laughs>
언니 그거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?
아, 잘했었는데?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. 이렇게. 네, 이렇게. 뭘 해달라고?
아갈머리.
아, 싫어.
어.
이상한.
어 이상한 팬이래.
언니 나, 나중에 유, 유튜브 엔조이 커플 거 봐보세요. 웃기던데.
나 나와?
아? 아니 아니 아니
아니.
아니 아니 아니.
아니. 아니.
아, 그 사람이 성대모사 했어?
아, 네.
오, 알았어.
진짜 웃겨요.
아니, 진짜 언제 가야 돼. 오케이? 가면?
저 안 뽑아야 될 것 같아요.
왜? 언니 말고 왜 저래? 가가지고 산책 싹 하고 가. 거기 진짜 좋아. 진짜 좋아. 반달 아니 날씨가 좋으니까.
반달이요?
반달이랑 거기 산책했었거든. 오케이? 오케이? 아우 너무 눈이 부셔.
언니 쉬다.
야, 얼마나 예쁘게 나오지?